요엘서 이 장 일 절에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야하웨의 날이 이르게 됨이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나팔 소리는 야훼 하나님의 심판 전에 우리에게 주시는 긍휼의 경고의 소리입니다. 기도드립니다. 바루카타 아도나이 엘로헤이누 멜레크 하올람 아셰르 키디샤누 베미츠보타 베시바누 리시모 콜 쇼파르 셈 예슈아 하마시악. 아멘. 할렐루야. 바룩 하셈 야하웨. 할렐루야, 할렐루야. 바룩 하셈 할렐루야. 샤밧 샬롬, 샤밧 샬롬, 샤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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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샤밧 샬롬, 샤밧 샬롬, 샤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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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샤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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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샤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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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샤밧 샬롬, 샤밧 샬롬, 샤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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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샤밧 샬롬, 샤밧 샬롬, 샤밧 샬롬. 오늘은 특별한 샤밧 샬롬입니다. 그 이유는 오늘 우리가 토라 portion, 토라 파라샤 노아크를 공부하기 전에 아, 지난 셰미니 아스레트 심카 토라의 날에 야훼 하나님께서 아, 우리에게 큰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그동안 우리가 아, 아, 열심히 준비를 했지만은 빛을 보지 못했던 책을 야훼 하나님께서 심카 토라의 날, 셰미니 아스레트의 날, 팔 일째 성회에 예슈아의 아슈레이 팔복의 책을 선물로 주셨어요. 이 팔자가 굉장히 중요하죠. 새로운 시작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예슈아의 아슈레이 팔복을 언제 dedication을 하냐면은 여덟 번째의 말키제덱에 속한 노아의 토라의 포션에 오늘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책의 요약을 보면은 왜 우리가 예슈아의 팔복을 아슈레이라고 제목을 바꿨는가? 그 이유는 이 책은 예슈아의 여덟 가지 팔복을 헬라적인 관점이 아닌 히브리 관점에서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은 아슈레이 이 말은 복 있는 자는, 이것이 히브리 뜻입니다. 그래서 유대인과 또 Messianic 많은 사람들이 매일 기도문에서 이 아슈레이 축복의 기도를 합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테힐림 시편 사십팔 편 사 절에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야훼를 찬송하리다. 셀라. 이 아슈레이 기도문은요, 테힐림 시편 백사십오 편 말키제덱 시편입니다. 왕께 찬양하는 이 시편 백사십오 편 전체와 그 제일 서문에서 시편 팔십사 편, 그 다음에 시편 백사십사 편에서 한 절씩을 빼가지고 그 앞에다 붙였어요. 그 이유는 그 말씀이 아슈레이, 복 있는 자는 이렇게 시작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시편 백사십오 편 맨 마지막에다가 테히림 시편 백십오 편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이 책이 예슈아의 팔복 아슈레이란 이 이름을 붙이게 됐습니다. 사실 이 복 있는 사람은, 아슈레이는 야훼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입니다. 그래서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다. 테힐림 시편 팔십사 편 사 절. 그 다음에 시편 백사십사 편 십오 절에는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이 복이 있도다. 이렇게 처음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난 뒤에 테힐림 시편 백십오 편 십팔 절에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다. 할렐루야. 이렇게 끝납니다. 그래서 히브리 뿌리 관점에서 아슈레이, 복 있는 자의 전체적인 개념을 요약해 보면은 우리 인간이 언제 가장 행복한가? 우리 인간이 언제 가장 복을 받았는가? 인간이 야훼 하나님께 가까이 갈 때입니다.
멀어지면 아무리 그가 인간적인 복을 받았어도 그 사람은 복을 받는 사람이 아닙니다. 또 이스라엘 하나님은 라카민 긍휼의 하나님입니다. 가난한 자와 압박당하는 자와 과부와 눌린 자들을 돌보아 주신 하나님. 이스라엘 하나님께서는 선한 행동에 반드시 리워드 상을 주십니다. 악을 행하는 자에게는 벌을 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예슈아의 팔복 중에 누가 복을 받았냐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아슈레이 하샤마임 말쿠트 하샤마임, 천국이 그들에게 속한 것이다. 이렇게 히브리 사람들의 복에 대한 개념은 헬라적인 기독교의 기복세상과 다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야곱의 집이 받았습니다. 야곱의 집 사람들은 토라를 히브리 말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히브리 관점에서 그 복을 이해할 적에 그동안 이 웨스턴 문명에서 또 헬라적인 사상에서 가져온 이 복의 개념을 우리가 올바르게 이번에 정립한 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 끝으로 이 책을 저 혼자 쓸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항상 제 옆에서 이 책의 편집, 그 다음에 수많은 오자가 있습니다. 교정, 그 다음에 이 책의 출판과 이 디자인, 이것을 전부 뒤에서 보이지 않게 기획한 사랑하는 아내 전명자 목사의 사랑의 수고와 뜨거운 열정으로 하나님 앞에 이 작품을 드린 것을 모든 영광을 예슈아 하마시아께 드리면서 예슈아의 아슈레이 팔복을 오천칠백칠십육 년 쉐미니 아쩌렛 팔 일째 성회 때 출판하고 여덟 번째 말키제덱 전파자 노악 토라 포션의 샤바트에 하나님께 봉헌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전명자 목사 잠깐 나오셔서 어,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샤바샬롬. 오늘 거룩한 아, 샤밧 아, 예배에 이렇게 Yeshua's Shemini Ashrei, 영어로는 Yeshua's Shemini Ashrei, 한국어로는 예슈아의 아슈레이 팔복. 이 책을 어, 목사님이 꽤 오래전에 쓰셨는데 에, 이, 이걸 몇 년 동안 아, 다시 또 교정하고 교정하고 또 finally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어, 지난번 절기 끝나고 어, 제가 다 교정을 끝나고 히브리어로 어, 많이 또 집어넣고 특별히 열다섯 과로 되어 있는데 칠 과에 가보면은 예수님께서 우리한테 가르쳐 주신 뭐가 있어요?
주 기도문 있잖아요. 영어로는 The Disciples' Prayer, 히브리어는 아비누 쉐바샤마임. 그걸 이제 히브리어로 다 넣고 목사님이 그 해설한 거를 저는 또 히브리어를 글씨 크게 보이라고 또 이제 막 bold 두껍게 넣고 또 이제 디자인하고 여러 가지로 이제 교정하느라고 굉장히 바빴어요. 그런데 오늘 이렇게 또 하나님 앞에 dedication 하게 돼서 감사하고 특별히 이제 그 칠과에서 예슈아의 그 우리한테 알려주신 그 주 기도문, 그 기도문을 제가 이제 교정하면서 아예 완전히 외웠어요. 그래서 어 그걸 제가 기도하고 어 dedication 하겠습니다. 아비누 셰바샤마임 이카데시 신카 타보 말쿠테카 예아세 레종카 바아레츠카 아셰르 나아사 바스샤마임 텐나뉴 하이옴 레켐 쿠케이누 우슬랭나노 엣 아시무타노 카셰 솔레킴 아나쿠노 라시아 아시물라누 베알테비누 리데이 마스사 키 임 하찔레누 민하라 키 레카 하마물레카 베하 게브라 베아 티피렐 레올레미 올라밈 아멘. 바룩 하셈 할렐루야. 모든 영광 예수께 올립니다.
바룩 하셈, 바룩 하셈, 바룩 하셈. 그리고 이 기도는 특별히 테힐림 백사십오 편은 말키제덱 예슈아 왕께 드리는 아, 기도입니다. 그래서 이 dedication prayer를 테힐림 시편 백사십오 편으로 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드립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대대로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이한 일들을 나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이다. 사람들은 주의 두려운 일의 권능을 말할 것이요, 나도 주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크신 은혜를 기념하여 말하며 주의 의를 노래하리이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은 다 보호하시고 악인들은 다 멸하시리로다. 내 입이 야훼의 영예를 말하며 모든 육체가 그의 거룩하신 이름을 영원히 송축할지로다. 아멘. 바셈 예슈아 하마시악. 아멘. 샬롬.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네. 계속.